안녕하세요. 윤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편입영어 커리큘럼에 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여러분과 첫 만남이니까 제 소개부터 해드릴게. 자, 저는 일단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해서 졸업한 이후 수능에서 몸을 좀 담고 있다가 어, 이천 정확하게는 칠 년도부터인데 본격적으로 편입영어를 제대로 알면서 여러분한테 자신 있게 강의하게 된 게 이천십 년부터 참 오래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김영학원 종합반에서 강의를 하다가 이제 주로 독해 위주로 강의를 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십 년 넘게 거의 십오 년을 했죠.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여러분하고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통합적으로 해서 여러분과 함께 그리고 합격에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작년부터 이제 단과로 오게 되는데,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드릴 수 있는 어떤 저의 어떤 저만의 장점이라면 십오 년 동안 다양한 종합반에서 주로 상위권 위주, 물론 일반반하고 다 많은 경험도 있는데 상위권 위주에서 아마 제가 김영학원에서 강의하는, 아니 편입의 학원에서 강의하는 강사 중에는 상위권을 배출한 최대 다수의 그런 어떤 강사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저 no base부터 시작해서 또는 베이스 있는 분들, 없는 분들 시작해서 어, 인솔부터 해서 최상위권까지 어떻게 가야 될까? 가장 많은 경험치가를 담고 있는, 그래서 그런 경험치를 작년 이십사 년부터 이제 단과로 시작을 해서 올해 신촌과 강남 단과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물론 인강도 같이. 자, 저에 대해서는 이제 딱 이 정도예요. 그리고 저는 뭐 직접 이제 맛보기나 강의를 들어보시면 제 스타일을 아시게 될 거야. 자, 전체적인 프로그램, 저에 대한 간략한 소개는 이 정도로 가고, 이제 본격적으로 윤상환이라는 티를 선택했을 때 저분은 어떤 식의 프로그램을 갖고 있을까, 그걸 여러분하고 이제부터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전체 커리는 두 달 커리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우선 일, 이월 과정은 인트로 과정이에요. 인트로 과정은 말 그대로 인트로예요. 그래서 문풀 개념보다는 각각의 영어에 관련된 문법, 논리, 독해, 요에 관련된 거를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그런 기준에서 이론, 기초 이론 파트로서 인트로가 일, 이월 과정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토대로 삼, 사월에 본격적으로 이제 이론과 적용을 함께 가는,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거를 레벨 일이라는 가정하에 그 상태를 그대로 넘어가서 레벨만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transform에서 오월, 유월 과정. 그리고 요즘 자연계가 상당히 많아요. 그지? 그리고 자연계 인원도 많이 뽑고, 근데 자연계는 수학이라는 또 아주 부담되는 주요 과목이 있잖아. 그래서 그 영수를 같이 봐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어, 문과 커리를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 자연계 학생들이 시간의 비효율성이 있기 때문에 오월달, 즉 transform 과정부터는 문과, 이과, 인문, 자연을 별도로 진행이 됩니다. 그걸 그대로 가서 또 난이도를 높여서 칠, 팔월에는 역시 똑같이 자연계와 인문계를 별도로 운영이 되고, 자, 이제 마무리 작업이 구월, 시월이에요. 여기서 마무리 작업이란 내가 실전에서 내가 배운 걸 최대한 터트릴 수 있는, 나의 잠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커리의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 구월, 시월. 여기까지가 이제 교재로 쭉 진행이 되면서 우리가 또 기출을 무시할 수 없죠. 그래서 구월, 시월에 마무리를 되면서 요때 이제 기출 분석도 함께 진행이 되고, 그러니까 기출 분석을 한마디로 최근 기출 분석이야. 학교별 책을 기출 분석은 구월부터 시작이 돼서 총 사 개월을 준비하게 되는데, 이때 사 개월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때 구월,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최근 학교별 기출 분석을 하면서 십일월, 십이월에는 이제 기출과 실전 예상 문제로 예상 문제까지 들어갑니다. 이때 그 예상 문제는 적중을 어떤 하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건데, 마침 이십삼 년도에는 서강대 어, 자연계이면서 인문학사 쪽에 독해지문 그대로 적중이 됐고, 작년 이십사 년도는 이제 얼마 전에 시험을 본 건데 한양대 독해지문을 어, 그대로 적중을 해서 거, 어, 진짜 그대로 자, 이렇게 실전 예상 대비해서의 실전 예상 문제, 그리고 그 실전 시험 쳤을 때 대비했을 때 곧장 얼마 전에 봤던 지문이나 소재가 나왔을 때 그때의 그 자신감은 굉장히 크거든. 자, 어쨌든 전체적인 프로그램은 이렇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가면 우선 기초이론 파트의 인트로 과정은 어, 총 세 분류인데 아무래도 기초이론이다 보니까 문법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프린트로 가고 논리와 독해는 교재 통합으로 들어갑니다. 물론 이론 파트입니다. 여기서 이론 파트란 어, 논리, 문법, 독해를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내가 어떤 식의 기초 체력을 만들 수 있을까, 그에 대한 강의 내용이 전부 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리고 나서 이제 레벨 일 해서 스타트 파트는 문법 따로, 논리 따로, 독해 따로 해서 각각의 교재별로 이제 시동을 거는 거지.
그리고 나서 시동을 걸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transform은 인문자연 별도 커리로 가고 이제 레벨을 한 단계 높이는 거예요. 레벨을 올리는 과정에서 다시 이제 에볼루션, 이제 여러분과 저는 진화를 해야 돼. 그 과정에서 레벨 이로 역시 인문자연 별도 커리가 진행이 되고, 물론 파트는 문법, 논리, 독해 따로 별도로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완성을 해야 돼. 어, 여러분과 제가 최대한의 완성된 그런 상황. 그래서 마무리 레벨 삼로 가면서 이때부터 이제 학교별 기출분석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학교별 기출분석은 최상위권 서성한부터 시작해서 가톨릭 가천대까지 해서 어지간한 대학들은 다 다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마무리는 그 대학 기출 가장 최근인 이십오 년 거 이십오 대비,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과 올 일월에 봤던 거 위주로 하면서 이제 실전 모고 예상 문제로 들어갑니다. 자, 이게 일 년 올 이십오 년 이십육 대비 이십오 년 전체 일 년 커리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잠깐 하나의 추가 팁은, 영어가 너무 약해서 인트로 과정도 듣는데 버겁다라는 분들은, 분들은 아주 짧게 pre-intro 과정도 이미 오픈돼 있으니까 영어가 엄청 약한 분들은 pre-intro 과정도 같이 함께 먼저 시작을 하는 것도 권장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전체 정규 커리큘럼이고, 이제 저만의 특성이 있다면 그 이러한 정규 커리에다가 요거 이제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외국어인 영어다 보니까 영문 해석이 약해요. 그지? 어, 아무래도 외국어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번역가 수준을 이 짧은 기간 안에 끌어올리기는 부담되고, 그래서 최대 효율을 지닌 daily sentence라 그래서 일종의 여러분이 뭐로 생각하시면 구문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그 daily sentence가 이제 특강으로 추가되고, 그 다음에 여름쯤에 아무래도 각 대학들이 시사나 배경에 관한 지문들을 은근히 내거든. 그때 이걸 알고 있으면 읽어내기에 굉장히 유리하니까, 그래서 여름쯤에 시사 배경 특강, 그래서 이 두 가지 특강을 다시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여기는 없지만 해마다 십일월쯤에, 해마다 십일월쯤에 개인 밴드가 있어요. 근데 개인 밴드를 항상 늦 가을 초겨울인 십일월부터 제가 오픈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 제가 이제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거예요. 거기에 이제 제가 십일월부터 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편입 영어다 보니까 외국어를 해서 단어의 중요성. 그래서 매일 아침에 제가 오늘의 단어 해서 아침마다 올려요. 그리고 이거의 적중률은 진짜 어마무지합니다. 그러면 그런 오늘의 단어를 차라리 삼월부터 하면 되지 않느냐. 분량이 많으면 역시 여러분도 나도 과부하도 오고 적중률도 떨어져. 올해 같은 경우도 제가 십일월 달에 시작해서 어, 매일매일 올리기 시작했는데 지-, 어, 주말은 빼고, 그렇게 되면 오늘의 단어 해서 총 합치면 대략 평균적으로 재작년도, 어, 작년도 한 사십 개 정도. 자, 오늘의 단어 이게 사십 개에서 적중률이 거의 팔, 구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사십 개예요. 사백 개도 아니고. 그래서 혹시나 어디 어디 얘기를 듣고 밴드 가입을 신청한 분들은 기다리셨다가 올 이십오 년 십일월에 제가 공지사항에 올리니까 그때 이제 초대를 하면 제 강의를 듣는 분들은 그때 거기에 이제 신청을 해서 오늘의 단어와 함께 이용을 하시면 돼. 이건 참고사항입니다. 그럼 공지사항을 살펴보시면 돼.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들어가면 어휘는, 어휘는 제가 윤항복화라 그래서 원, 투가 있습니다. 어, 원, 투가 있고 원은 만 이천 개 단어고 투는 팔천 개야. 이때 인문계는 무조건 원, 투를 다 보셔야 되고, 자, 이과 계열 같은 경우는 원, 투 중에 원을 중심으로 하되 이 학교가 학교 레벨에 관계없이 어휘 수준이 들쭉날쭉하는 게 편입 영어예요. 그래서 이공계열 학생들도 원, 투를 보되 일단 원을 기준으로, 인문계는 무조건 원, 투 통합본입니다. 그래서 만 이천 개, 팔천 개, 총 이만 개 정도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올해부터는 아마 이 윤항복화도 제가 단어 테스트하는 용지를, 어, 인강 학생들하고도 함께 공유를 할 거니까 그거는 공지사항에 곧 구체적으로 올리겠습니다. 자, 문법은 일단 문법 기준은 스타트 단계에서 이론편이 포인트 칠십에서 많지도 적지도 딱 칠십 개. 그러니까 시험장 가서 내가 가능하면 안 틀리려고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 포인트 칠십 개. 그 이론을 기준으로 이제 스타트, 그 다음 transform, evolution, perfect에서 문풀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빈칸 완성이라 그래서 논리 파트라고 편입 영어에서 압도적인 분량을 차지하는, 왜냐? 이 빈칸이 논리뿐만 아니라 독해형에서도 나오니까. 자, 근데 그 논리라는 개념은 사실 시그널 포에서 딱 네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그 네 가지 중에 압도적인 해결책은 collocation이야. 이건 직접 이제 논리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느끼시면 돼. 자, 독해는 저의 일종의 아이콘인데 숲의 모습이라 해서 이제 언어 영역 쪽에 비문학 쪽으로 접근하는 거야. 그러니까 막연하게 내 생각을 놓고 주관적으로 빠지지 않고 저자의 의도 그리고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최고의 안전장치 숲의 모습. 그게 곧 글의 일관성과 관련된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어휘는 윤항복화, 문법은 포인트 칠십과 문풀, 그리고 논리는 시그널 포와 collocation, 그리고 독해는 숲의 모습. 이러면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대비, 즉 이천이십오 일 년을 아주 충실하고 맥시멈으로 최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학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크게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영어라는 것이 외국어잖아. 제가 아무리 좋은 컨텐츠, 아무리 좋은 강의를 전달을 해도 시험은 여러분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구체적으로 언급은 안 돼 있지만 역시 영문은 해석이 필수예요. 그래서 그 영문 해석을 우리 전체 커리에서 Start, Transform, Evolution, Perfect 이 네 단계에서 영어를 잘 했든 못했든 기본적으로 스타트하고 transform 과정에서는 해석 필수가 병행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그 컨텐츠 과정에서 이 두 단계는 해석 반드시 병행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이유든 간에 이 transform까지만 해석을 병행하시고 이제 에볼루션하고 퍼펙트 단계에서는 그까지의 그전까지의 내가 갖고 있는 해석 능력을 가지고 실전용으로 이제 여러분이 끊임없이 연습을 하셔야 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 어느 강의를 들었으면 듣기만 하고 이해만 하면 시험장 가서 백 퍼센트 발휘를 못하니까 체화를 하시고, 그리고 도약하는 과정이 이제 기출분석과 실전 모의고사야. 어, 체화와 도약의 과정이 마무리 작업, 기출분석과 그리고 그걸 통한 실전 모고. 자, 결국 우리가 학습을 하다 보면 제가 해마다 여러분한테 꼭 던져주는 메시지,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 어렵다라는 건 없습니다. 공부 유전자도 없는 거고 어려운 것도 없어요. 그냥 낯설어서 어려운 거야. 따라서 여러분들은 어렵다 하고 스스로 탓하지 마시고 그냥 낯설어서 그런 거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강의 듣고 복습하고 강의 듣고 복습하고, 그래서 익숙해지면 모든 것이 쉬워져요. 그러면 결국은 그것이 여러분의 바로 합격의 길로 간다. 그리고 저도 역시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열심히 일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은 그러니까 내년이죠. 바로 모든 게 익숙해지고 그래서 쉬움을 느껴서 합격으로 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커리 이거로 마치겠습니다.